여러분들 일신의 병이면 돈 필요 없습니다. 아무리 뭐 돈 많은 부자들도 병을 못 사. 말년에는 오히려 초년 중년에는 떠나갔던 님도 다시 돌아오는 형국이거든. 안녕하십니까, 하늘궁 연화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스님.
네.
네, 오늘 제가 사십구 세가 되신 우리 뱀띠분들 평생 운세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음.
평생 운세라는 것이 일단 이분들이 어떤 초년과 중년의 길을 걸어왔고 앞으로는 어떤 말년의 운기가 기다리고 있을지 이야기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음. 음.
우선 우리 사십구 세 뱀띠분들 선생님 딱 느껴보신다면은 우선 어떠한 것들 먼저 좀 생각이 나세요?
음. 사십구 세 정사생들 떠오르면 어, 부부의 연이 없다.
음. 음.
그리고 외롭다. 조금 고독하다. 막 이런 느낌부터 먼저 와. 이런 정사생 분들이.
음.
왜냐하면 이 정사생 분들이 그 초년에 우리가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 그 우리가 딱 태어날 때부터 시작해서 이십 대 초반까지는 부모의 덕으로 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어떤 부모 밑에서 태어나고 어, 올곧은 가정 밑에서 태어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조금 바뀌는 것들이 좀 들어 있어요. 거기에 포함되는 띠 중에 가장, 그리고 나이띠가 정사생에 좀 포함되거든요. 그래서 정사생 분들이 이제 부모의 덕이 좀 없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초년에는 고생을 좀 많이 한다라고 보면 됩니다. 학업의 중단이라든지, 음?
음.
아니면 우리가 이런 거 있잖아. 어, 너무 부모 밑에서 있으니까, 어, 막 부모님들이 막 다툼이 좀 심하고, 어, 뭐, 이, 요즘에 이혼은 흠도 아니지만, 그때 그 시절에, 이때 나이 때 시절에 보면 부모, 양부모 밑에서 자라는 거랑, 그리고 한부모 밑에서 자라는 거랑은 좀 틀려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 그때, 어, 이 정사생 분들은, 어, 학업의 중지, 그리고 내가 이 현실에서 빨리 도피를 하기 위해서 이른 결혼, 응?
음. 음.
결혼을 도피처로 삼는다?
일찍.
어, 이런 걸 좀 보면 돼.
음.
특히 여자분들이.
그 일찍 초년에서부터 되게 이분들 같은 경우는 좀 많이 힘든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아.
그리고 이 정사생 분들이 아주 좀 온순한 것 같으면서도 온순함 속에 완전히 좀 불같은 성정이 있어요.
네.
어, 그러니까 근데 원래 내 태어난 직성은 좀 강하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음. 음.
어, 지는 거 싫어하고, 음, 승부욕 강하고, 음?
음.
어, 내 직성도 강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환경 쪽으로 초년의 이 환경들이 어, 내 자존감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끌어올리지 못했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속에 들어있는 것들, 이런 것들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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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좀 외로움도 많이 타고, 어, 겁도 좀 있고 이랬는데, 어, 내가 강하게 보여야지만이 살 수 있는 거 있잖아.
음.
남한테 얕잡아 보이지 않기 위해서.
네.
어, 그래서 극과 속에 요런 것들을 조금 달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음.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는 선생님, 여성분들 또한 좀 이렇게 좀 많이 힘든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도 많았던 거예요?
음, 음, 음. 특히 여자분들, 남자분보다는.
어. 아.
음. 그래서 정사생 분들이 치마를 둘러 여자지 남자의 사주다.
음. 음.
그래서 초년에는 결혼을 일찍 했다면 내가 남자를 먹여 살려야 되는 형국.
음. 음.
내가 가장 역할을 해야 되는 형국.
음.
원래는 우리가 대주님이 있어야 되잖아. 대주가 대주 역할을 해야 되잖아.
네.
대주가 대주 역할을 못했, 못하기 때문에 기주인 내가 대주 역할을 해야 되는 거야.
음. 음. 음.
결혼하신 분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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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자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가장 역할까지 한다든지. 아, 그럼 선생님, 반대로 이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있다면 그래도 좀 어떤 것들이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음, 뚝심은 있죠. 한 가지를 뭔가를 했었을 적에 어, 끝까지 파고 들어가서 어, 그래도 끝까지 인내하면서 간다.
음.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우리가 있잖아요. 어, 처음에는 뭔가의 이득이 금방 얻고 삶의 고락도 많이 당하고 막 그러다가 그래도 끈기와 인내로 쭉 가잖아요.
음. 음. 음.
그런 사람은 결국엔 성공은 합니다.
그럼 선생님, 이분들 이제 중년에 들어와서 지금도 아직 중년에 또 속해 있는 분들인데, 네, 중년의 운기는 좀 어떠신 분들이 좀 많이 계세요?
음, 지금 중년이지. 음. 지금 중년이 이제 사십구 세야.
음.
이제 오십을 바라봐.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오십이야.
음.
근데 아직까지 빛을 못 봤어. 빛을 좀 보려고 하다가 지금 아직 고생이 조금 덜 끝났다. 이렇게 보시면 돼.
음.
근데 이제 오십이 딱 되잖아.
음.
이제 내년이 돼. 병오년이. 음. 이제 사십구 세에서 이제 오십으로 넘어갈 적에 음. 이때는 이제 운이 바뀌어서 아, 나 이런 날도 오는구나라는 걸 좀 느끼지.
음.
피부로.
음.
지금까지는 못 느꼈어. 그냥 살았어. 예, 살아야 되니까. 눈 뜨면 또 해가 뜨고 음. 오늘 하루가 시작되고 또 달이 뜨면 오늘 밤이구나. 또 자야지.
음.
요런 것들 있잖아.
음.
하루 일과를 하면서 그냥 어, 형식에 불과한 것처럼 살았지.
음.
근데 이제 오십이 되면 좀 틀려.
음.
이제 오십 대 딱 중반에 딱 들어섰을 적에.
음.
근데 이분들한테, 정사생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이제 중년이 되잖아. 이제 됐잖아.
음.
이제 되잖아.
음.
그러면은 원래 이제 동짓달이 있잖아. 우리가 동짓달을 음력으로 십일월 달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음.
그때는 이제 우리가 한참 이제 계절의 변화를 몸으로 느끼는 시기잖아.
음.
어? 그런데, 그리고 이제 동짓달이라는 것은 밤이 제일 길어요, 여러분들.
음.
동지 섣달이. 근데, 어, 이제 중년으로 넘어가면서 이제 이 동짓날이 가장 중요한 시점이야, 이분들한테.
음.
동짓날.
네.
음의 기운이 굉장히 강하게 흐르다가 양의 기운이 하루를 딱 들어서는 게 동짓날이거든.
음. 네.
그래서 이분들은 동짓날에 내년의 기운도 받을 겸 정말로 이제 그때는 소원을 음.
음. 음.
간절히 빌면서 동짓날을 맞이하면 이 중년의 음.
음.
기운이 굉장히 밝게 갈 것이다. 이렇게 보이는 것들이 있지.
어.
그러니까 한 가지 팁이야, 팁. 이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거.
그렇네요.
왜?
어.
고생 많이 했거든.
음.
그럼 선생님, 그럼 이분들 지금 상황 좀 어떤 상황에 놓이신 분들 좀 많이 계신 걸로 좀 보이실까요?
어, 지금은 이제, 어, 뭔가에서 뭐, 어, 뭐, 사업을 했다든지 장사를 했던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직업군을 뭐, 어, 직장을 다녔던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조금 이렇게 멈췄거든.
음.
사십구 세 탁 이렇게 조금 멈춰서, 그래서 일신도 조금 별로 안 편하신 분들도 많아.
음.
그래서 올해에는 좀 수술수, 시설수, 입원수 이런 것도 좀 들어 있었거든.
음.
그러면서 내가 아까도 금방 얘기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음.
동짓달이 딱 되면서 기운이 바뀌어요. 그때부터 이제 내년으로 가거든요.
음.
아, 그러면 이제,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건강도 아프신 분들은 건강 회복, 그리고 직장단은 조금 이렇게 이직하면서 괜찮게 흐르는 것들, 승진수, 이런 것들도 들어오고, 사업하시는, 장사하시는 분들은 이제 사업의 문이 좀 열리고, 어, 스-, 이제 손님새도 쓰레받기 쓸, 빗자루도 쓸듯이 막 횡했던 그런 터전들에 손님들이 조금 조금씩 밀려 들어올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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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어떻게 보면 앞으로 좀 더 좀 좋은 일들이 좀 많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이제 향후 뭐 앞으로 떠나서 말년에는 그럼 이분들이 좀 복밥을 복이 돌아올 날들이 좀 올 수 있을까요?
어, 이분들은 이미 초년에도 고생 많이 했고 중년이 이제 초반까지 돌아오는 이때까지도 고생하신 분 많, 많습니다.
음.
어? 많아요. 간간히 이어갔단 말입니다.
음.
생계라도 그렇고, 어, 뭐 이런 것들이.
음.
근데 그리고 인해 복이 없어가지고, 어, 그리고 또 이분들은 독단적으로 이제 또 소-, 다가오는 사람들에 있어서 거부 반응이 조금 있는 것도 있습니다.
음.
왜 하도 많이 당했으니까 인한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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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말년은 해, 해드리고 싶은 말은 이제 이분들은 이제 우리가 있잖아, 버드나무처럼 유연함을 발휘해라.
음. 음.
어?
음.
그리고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이제 농익어 가지 않습니까? 그죠?
음.
음, 이분들은 말년은 이제 초년, 중년 초반까지 고생을 했기 때문에 오십 대가 딱 들어서고 넘어서면서부터는 말년수에서는 괜찮을 겁니다.
음.
하지만 내가 번다고 해서 마구잡이 쓰지 마라.
음.
이분들은 씀씀이도 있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싶은 거는 꼭 가져야 되는 성향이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분들은 들어오는 수입보다는 지출을 정말로 좀 잘하셔야지만이 말년도 좀 편안하게 있을 것이다.
음. 음.
자, 여러분들 이런 거 있어요. 이분들도 직성 강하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성격이 한 번씩 막 팍팍 이런 게 있어. 참 잘 참다가 한 번씩 푹 올라오는 것들이 있거든.
네. 그죠, 그죠. 네.
불같이. 근데 여러분들 어, 타고난 있잖아, 성격이라든지 있잖아, 이런 것들은 못 바꿔 솔직히 사주에.
음. 음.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면서 있잖아, 성품 있잖아, 성품 이런 거면 살아가면서 바꿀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분들한테는 그런 것들. 이왕 있잖아. 참지 마. 바로바로. 근데 성을 내라는 소리가 아니야.
음.
그러면 어떤 사람하고 대화에 있어가지고 그때 속에 담아두지 말고 바로바로 좀 풀고 가라.
음. 음.
우리가 풀고 가라 했잖아. 네가 그랬잖아. 어땠잖아. 막 이 삿대질하면 싸우는 소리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담아두지 마라. 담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말년에 병이 올 수 있다.
음.
금전적으로는 풀리는데 여러분들 일신에 병이 오면 돈 필요 없습니다. 아무리 뭐 돈 많은 자나 갑부들도 부자들도 일신에 좀 쓸고 병 오면 돈으로도 명을 못 사.
음.
그래서 요런, 그런 것들만 좀 말년에 잘 지켜주시면 괜찮을 것이다.
음.
말년에는 오히려 초년 중년에보다는 마-, 중년의 후반기로 갈수록 말년에 다가올수록 떠나갔던 님도 다시 돌아오는 형국이거든.
네.
쉽게 얘기하면.
음.
그러면 어떻겠노?
좋죠.
어,
음. 어쨌든 말년에 좀 더 기대해봐도 좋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선생님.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오늘 쭉 말씀해주신 게 선생님 나이만 보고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네, 여러분들 나이만 보고 말씀드렸고 음력으로 말씀드렸고 사주 생년월일에 따라서 또 틀리다는 점.
음. 음.
어, 그거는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